정말 신기한 것 같아요. 어드마이어 스킨 세럼 기미를 똑 떨어뜨린답니다. 안녕하세요. 미국맘 그레이스입니다. 제가 지난번 어드마이어 스킨 세럼을 4일째 발라보고 영상을 올린 적이 있는데요. 오늘은 어드마이어 스킨 세럼을 발라본 지 딱 10일차가 되었답니다. 신기하게 기미가 똑 떨어졌답니다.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 말씀드린 것과 같이 많은 분들이 효과를 보았던 멜라논 크림, 하이드로키논 성분이 4%나 들어있어서 많은 분들이 효과를 보고 계시는데 저는 전혀 아무 느낌을 받지 못했답니다. 그런데 그에 반해서 어드마이어 스킨 세럼은 하이드로키논 성분이 2%만 들어있기 때문에 큰 기대는 하지는 않고 시작을 했습니다. 큰 기대는 하지는 않았지만 정말 똑 떼어버리고 싶은 부분이 있었기에 정말 최선을 다해서 어드마이어 스킨 세럼을 발랐답니다.
어드마이어 스킨 세럼을 첫날 바를 때부터 피부에 느낌이 강하게 왔답니다. 2일차에 너무너무 가려워서 후회할 정도였고요. 4일차에는 바른 부분이 벌겋게 번졌습니다. 6일차에는 벌건 부분이 검게 변하기 시작했고요. 8일차에는 세럼 바른 부분이 하얗게 일어나기 시작했어요. 확실히 진한 부분에 세럼을 많이 발라서인지 그 부분이 하얗게 일어났고요. 10일차에는 기미가 진한 부분에 하얀 부분을 벗겼더니 기미가 똑 떨어졌답니다.
제가 똑 떼어버리고 싶은 부분은 이 부분에 4개의 부분이 있는데요. 정말 저에게 제일 신경 쓰이는 부분이었기 때문에 한국에 나가서 레이저 치료를 받아보았던 곳입니다. 하지만 몇 달 후에 그 부분이 다시 짙게 변했기 때문에 저로서는 이러지도 저러지도 정말 화장할 때 신경이 너무 쓰이는 부분이었답니다. 파운데이션을 바르고 난 이후에는 꼭 컨실러로 한 번씩 꼭꼭 눌러줘야 되는 그런 부분이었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을 집중적으로 발라보았습니다.
어드마이어 스킨 세럼은 넓게 퍼진 부분을 바르는 것이 아니라 본인이 보시고 제일 짙은 부분을 광대뼈 근처에 4군데를 발랐는데요. 어드마이어 스킨 세럼을 면봉에 방울 짜서 이렇게 발라주었답니다. 저 같은 경우는 미국에서 집콕 생활로 밖을 나가지 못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일주일 동안 화장을 안 한 상태로 하루에 4-5번은 수시로 발라주었습니다. 제가 바른 4군데 중에서 짙은 기미는 똑 떨어졌고요. 그 주위에 옅은 기미는 그 위에 다시 세럼을 발라주었습니다. 두세 번은 벗겨져야 새살이 돋고 깨끗해진다고 들어서 그 위에도 약을 계속 발랐습니다. 멜라논 크림은 처음 바를 때부터 아무 느낌이 없었던 거와는 반대로 어드마이어 스킨 세럼은 처음 바를 때부터 소독약을 바르는 것과 같이 싸한 느낌이 있었답니다. 저에게 확실히 고민이었던 짙은 기미는 똑 떨어지네요. 그런데 문제는 이게 지금 한번 벗겨진 걸로 만족할 수 없다는 거죠. 제가 레이저 치료를 한번 해봤잖아요. 한번 벗겨진다고 없어지는 것이 아니라 속에서 또 올라오기 때문에 이게 얼마나 갈지는 저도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정말 바라는 마음은 이렇게 해서 약을 몇 번 바른 후에는 짙은 기미가 올라오지 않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열심히 발라보려고 합니다. 화장은 4, 5일째는 할 정도였는데요. 일주일이 지난 이후에는 화장을 전혀 할 수가 없겠더라고요. 너무 드라이 돼 있는 상태였기 때문에 화장을 해도 소용이 없는 상태. 저야 어차피 집콕 생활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 세럼을 발라보는 시간이 가능했던 것 같고요. 만일 계속 일을 하는 중간이라면 어렵지 않았었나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하나 팁을 드리면 어드마이어 스킨 세럼을 바른 후에는 정말 얼굴이 건조하기 때문에요. 꼭 수분 크림을 발라주셔야 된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수분 크림 대신에 세럼이 흡수된 이후에 타마누 오일을 얼굴에 발라주었답니다. 타마누 오일 또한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실 텐데요. 타마누 오일은 호동씨 오일이라고도 합니다. 이 오일의 효과는 비타민C, 폴리페놀이 풍부해서 항산화 효과를 노릴 수가 있고요. 보습은 물론이고 상처를 아물게 하고 피부 트러블에도 도움을 줄 수 있답니다. 얼굴과 이마에 작은 뾰루지가 있을 때 타마누 오일을 발라주면 정말 진정 효과가 있답니다. 저는 어드마이어 스킨 세럼을 바르기 전에도 타마누 오일을 매일 저녁 사용하고 있었는데요. 세럼을 바른 이후 일주일 후 허옇게 벗겨진 이후에 세럼을 발랐을 경우에는 더 따가운 느낌을 바르고 벌겋게 되는 증상을 느꼈습니다. 그 후에 타마누 오일을 발라주었더니 정말 빠르게 진정되는 효과를 보았습니다. 타마누 오일은 한두 방울 손에 떨어뜨린 후 비비셔서 얼굴에 꾹꾹 눌러주시면 된답니다. 꼭 어드마이어 스킨 세럼을 위한 것뿐만이 아니라 건조한 피부, 얼굴에 잦은 트러블이 있으신 분들은 꼭 한번 발라보시기를 또한 추천드립니다. 타마누 오일뿐만이 아니라 바셀린도 효과가 있답니다. 건조한 부위에 발라주시면 어드마이어 스킨 세럼을 바른 부위와 부위 사이에 손가락으로 살짝 묻히셔서 사이사이에 발라주셔도 좋습니다. 정말 정말 건조하기 때문에 수분 크림이든 바세린이든 타마누 오일이든 꼭 발라주셔야 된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 정말 저에게 짙은 기미는 어드마이어 스킨 세럼으로 지금 똑 떨어졌지만 지금 나머지 세 부분은 아직 진행 중이고요. 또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발라보고 여러분들께 사용 후기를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미국에서는 아마존 사이트에서 구입 가능하고요. 한국에서는 해외 직구로 사는 방법밖에 없다고 합니다. 어드마이어 스킨세럼 사이트의 사용후기 사진인데요. 같이 한번 볼게요. 첫날부터 1주, 2주, 3주가 지난 후의 모습이고요. 어드마이어 스킨 세럼을 바른 전후의 모습을 보면 4주 안에 효과를 볼 수 있다고 합니다. 볼 위와 아래의 기미가 확실히 없어진 게 보이네요.
다른 사람이 됐다고 해서 나도 꼭 되는 부분은 아니라는 거 아시죠? 내 피부 타입과 기미 잡티 상태에 따라서 효과는 상이하게 다를 수가 있으니까요. 꼭 많이 많이 알아보시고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민감한 얼굴에 바르는 부분이기 때문에 부작용이 나타날 경우에는 정말 누구에게 원망할 수도 없는 부분이기 때문에 작은 부분이라도 테스트 해보시고 도전해 보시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너무 욕심 부리지 말고 바르다 보면 저도 모르게 아, 이 부분도, 아, 저 부분도 욕심내게 되는데요. 작은 부위부터 해보시고 또 다른 부위를 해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저 또한 이 부분이 끝난 이후에 다른 부분을 해보려고 합니다. 네, 오늘도 끝까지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네, 또 뵙겠습니다.